Cron입니다. Cron. Cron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Cron. Cron 뭐냐면 예약 설정. 예. 얘는 프로세스가 그라운드 그라운드 프로세스. 어저께 우리가 프로세스 했죠. 그 중에서 백그라운드 뭐 그냥 리눅스 부팅되면 상태로 실행되고 있는 상태예요. 예약 작업이니까. 어, 항상 실행되고 있는 걸 우리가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가 백그라운드 프로세스예요. 그럼 보면 이름이 cron입니다. Cron 예약 설정. 책에도 내용이 있죠. 시스템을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새벽에 작업을 해야 된다 이러면 사용, 어, 관리자가 그 시간에 나와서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프로그램상으로 예약 작업을 설정해 놓으면 해당 시간대에 자동으로 리눅스가 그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할 때 많이 쓰냐면 백업할 때, 시스템을 백업할 때 예약 작업을 많이 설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시스템 프로그램의 어, 규모가 크면은 백업할 자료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히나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스템의 사용자들이 데이터베이스에 뭔가 CRUD가 빈번하게 이루어진다. 그렇죠? 그래서 하루에도 뭔가 몇, 뭐 많이 올라온다. 카페 같은 경우에 그냥 이런 작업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건 아주 백업을 해줘야 됩니다. 중간에 텀이 있어서 만약에 뭔가 데이터가 저기 서버 다운되거나 해서 복구가 안 되면 힘드니까. 그래서 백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보통은 언제 하냐면 어, 사용자들이 사용 안 하는 새벽 시간에 백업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프로그램 파일도 백업하고 디비도 백업하다 보면 용량이 많다 보면 백업하다가 서버 자체가 멈출 수도 있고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새벽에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작업자가 어디 서버 관리자가 새벽에 나와서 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예약 작업으로 걸어 놓는 게 cron이에요. Cron. 자, cron은 어, 해당 파일을 설정을 텍스트 파일로 이루어져 있는 파일을 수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cron이 어디에 있냐면 텍스트 파일이 이티씨예요. etc cron tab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etc cron tab 파일명이 etc cron tab입니다. 음. 자, 거기에 설정 파일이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내용을 한번 이거 cat으로 우선 한번 화, 확인을 해볼게요. 어떻게 생겼는가. 파일 필요 없고. 자, cat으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Cron cron tab.
자, 위에 거는 그냥 넘기고 밑에 보면 어, example 해서 뭔가 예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설명 정의가 되어 있어요. 예약, 예약 작업이란 말은 우리가 보통 시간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그죠? 언제 이 작업을 진행할 것인가. 그걸 설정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주기적으로 뭐 하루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한 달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분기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샵이 주석 기호인데 주석 처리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잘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의 값은 첫 번째부터 한 줄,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다 날짜나 시간과 관련되어 있는 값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잘 보세요. 뭐 분, 정확하게 몇 분에 설정하겠다. 그러면 분을 명시해 주면 됩니다. 분이 먼저예요, 순서가. 그러면 분의 단위는 영부터 오십구 분까지. 뭐 내가 분각에 설정하겠다, 실행하겠다 하면 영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분이 맨 처음에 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간입니다. 시간. 만약에 내가 아홉 시 삼십 분에 하겠다 그러면 삼십 분 아홉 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분이 먼저 오는 거예요. 순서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설정하면 돼요. 그럼 분이 먼저 오고 시간 단위는 영부터 이십삼, 이십사 시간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이네요. 일. 해당 월에 일, 한 달에 한 번 만약에 진행한다 그러면 일을 표시를 해주면 되겠네요. 뭐 일 일, 십오 일, 삼십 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세 번째 단위가 일. 그 다음 네 번째는 월입니다. 월, 월, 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뭐 일 년에 달별로 뭘 하겠다 이러면 월에 설정해 주게 됩니다. 그 다음 맨 마지막이 요일이에요. 요일. 어, 요일 잘 보세요. 요일은 숫자가 영부터 진행하는데 시작은 선데이, 월요일이에요. 그러면 숫자로 설정할 거면 월요일이 시작, 영부터 해서 육까지 또는 뭐 sun, mon 이렇게 축약으로 표시를 하면 됩니다. 어, 간단하게 숫자 표시하면 되겠죠. 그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 얘는 이제 날짜 또는 시간과 관련되어 있는 값이고, 그 다음에는 이, 이걸 뭔가 그럼 이 시간대에 뭘 실행할 것인가 우리가 명령어를 입력해 주면 돼요. 명령어. 자, 명령어 입력하기 전에 우리가 리눅스는 사용자가 여러 명이죠. 그러면 어떤 사용자가 이 명령어를 수행할 것인가 해서 사용자명을 명시해 주면 됩니다. 사용자명. 그 다음에 command 명령어가 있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실행할 명령어. 순서가 하면 날짜, 시간 설정, 그 다음 사용자, 그 다음에 명령어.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뭐 밑에 보면 예제가 있네요. 십칠 분. 그럼 매 시간마다 십칠 분에 관리자가 뭘 뭐 어디 change directory 옮겨가서 보면 run part 하면 뭐 실행하는 그 etc cron hourly 하면 매 시간마다 뭔가 설정하는 파일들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그걸 이제 실행시키고 나서 뭐 reporting 한다 이 말인 것 같아요. 매 시간마다 십칠 분에, 십칠 분에 뭔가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얘를 만들어 봅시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칠 분이니까 넉넉하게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이십오 분에 지금 현재 여기가 우분투니까 어, 이십오 분에 aaa로 시작하고 .txt로 끝난 파일들을 aaa로 복사하는 명령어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십오 분에 aa 요거를 요놈들을 그죠? aaa로 복사하는 명령어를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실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분투에 지금 우분투에 그렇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브이아이로 저는 편집을 할 건데 브이아이가 어려운 사람은 에디터에서 여세요. 응? 저는 브이아이로 열겠습니다. 브이아이가 화면을 잘 보니까. 아, 파일이 어디에 있냐면 etc 밑에 cron, 아까 cron tab이죠. 브이아이 안 될 것 같으면 아까처럼 지에디트로 여세요. 이거 위로 올라가기가 잘 안 되네. 밑으로 쭉 가서 아, 맨 밑으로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 응? 맨 밑으로. 아, 이거. 어? 어, 똑같이. gedit 해서 열면 됩니다. 어? 경로가 이렇게 G 이거 위에 있는 거, 이 파일명 경로 그대로 여세요. 그럼 파일명이 잘못됐습니다. 그럼 새로 파일명, 새로운 파일을 만들었겠지. 내용이 있어야 돼요. 기존 내용이. crontab입니다. Crontab 책 보세요. 파일명이 뭘로 되어 있는지. Crontab이에요. 음. 자, 맨 마지막으로 가서 새로 하나 만들게요. 음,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두고 우리가 뭐 이십, 이십오 분이죠? 이십오 분. 음.
이십오 분, 이십오 분 하면 되겠죠? 넉넉하게. 아, 이십오, 그럼 이십오 먼저. 분이 먼저 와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은 아홉 시니까 이십일 시 해야 되겠네요. 어, 시간 단위가 영부터 이십삼. 그러면 매일매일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얘를 실행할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설정 안 하죠. 그러면 나머지는 각 공백으로 구분하면 돼요. 별표, 별표, 별표. 나머지는 안 하겠다. 그냥 매일매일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이 작업을 진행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 진행할 것인가? 어, 우분투가 실행하도록 한번 해볼까요? 우분투, 우분투, 우분투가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한 칸 띄우고 명령어, 이제 명령어 뭐 카피 명령어, 그쵸? 카피 명령어 이피. 여기는 경로를 이제 절대 경로로 적어줘야 돼요. 절대 경로로. 아, 어디? 홈에 우분투에 있는 것들 중에서 aa로 시작하고 txt로 끝나는 파일들을 어디로? 홈에 우분투에 aaa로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매일매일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순서가 우분투 잘 보세요. 혹시나 또 오타가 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안 되니까 copy home ubuntu aaa로 시작하고 .txt 끝난 파일을 home ubuntu aaa로 복사. 맞죠? 아, 그러고 그러고 나서 다시 저장하겠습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수정이 되어 있는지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보세요. 음? 그리고 별표 별표 우분투 cp 설정 바꿨어요. 그 다음에는 얘는 백그라운드 프로세스입니다. 그쵸? 백그라운드 프로세스는 항상 작동 중이에요. 근데 중간에 이 설정을 변경하고 나면 재시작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얘는 설정 변경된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시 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어, cron은. 그러면 얘는 system restart예요. 지금 이제 작동 중이고 작동 중에 있어요. 얘가 어, restart 이름이 cron입니다. 프로그램명이 cron이에요. Cron. systemctl restart cron 이렇게 restart를 진행해 줍시다.
해놓고, 자, 우리가 여기 홈, 저기 우분투죠. 우분투 디렉토리에, 음? aa 뭐 비스무리한 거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야 우리가 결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aaa 디렉토리도 확인해 봐야 되겠죠. 기존 파일이 있으니까 얘는 그냥 지우겠습니다. 저는 음? aaa 안에 있는 에이에이로 시작하는 것들 그냥 지웁시다. 에이에이에 아무것도 없도록 미리 비워놓으세요. 그래야 우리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음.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에이에이가 우분투, 우분투 되어 있는지도 봐야 되겠죠. 어, 이게 우분투한테로 권한이 있어야만 복사를 이 디렉토리를 옮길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보세요. 관리자 상태인지 어, 어떤 상태인지 확인까지 해놓고 조금 있다가 이십오 분에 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자, 확인한 기다리는 동안 내일은 내일 설치할 Tomcat 설치하겠습니다. Tomcat. 자, Tomcat 봅시다. Tomcat 웹서버 프로그램을 설치하겠습니다. 리눅스에서 접속하겠습니다. 리눅스에서. 아니면 윈도우에서 Tomcat 용량 얼마 안 돼요. 받아서 아까 에프티피로 시작 전송하든지. 편한 대로 하십시오. 응? 자, Tomcat 내일 설치를 해야 되니까 이름이 Tomcat이에요. 자, 주소가 apache 점 org 리눅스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거예요. 얘는 용량은 얼마 안 돼요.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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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파치 점 오알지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음, 여러분들이 자주 접속하는 사이트가 됩니다. 어, 앞으로 apache 점 org Tomcat. 일반적으로 리눅스는 지엔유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리눅스에서 뭔가 프로그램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프로그램들은 거의 다 공개 무료 소프트웨어예요. 어, 공개 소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거의 라이센스가 지피엘 라이센스를 따릅니다. 혹시나 뭐 문제가 있으면. 어, 그래서 자, 밑에 가보니까 프로젝트, 아파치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네요. 어, 여기에 보면 T, Tomcat이가 T예요. T. 자, 봅시다. T, Tomcat 있는지. 어, 중간에 맨 밑에 가보면 리스트에 뭐 Tomcat 있네요. Tomcat. 음, Tomcat 클릭해 보세요. Tomcat. 그래서 냐옹이가 나오면 됩니다. 냐옹이. 그 다음에 왼쪽에 뭐가 막혀져 있네 지금. 얘가 브라우저 파이어폭스라 그런가? 요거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메뉴를. 어, 메뉴를 열어보면 뭘 다운받을 거면 우리가 버전은 Tomcat 구 버전을 다운받을 겁니다. 왼쪽에 메뉴를 열어보세요. Tomcat 구.
자, 이제는 봅시다. 자, 얘는 자, 프로그램이 설치될 설치 파일이 종류가 있는데 잘 보십시오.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윈도우는 윈도우용이에요. 우리 윈도우 설치 안 하고 리눅스에 설치할 거죠. 어? 파일 말고 그 밑에 뭐가 있냐면 tar 점 gz 익숙한 파일이 있습니다. 나중에 윈도우에는 밑에 윈도우 서비스 installer가 있습니다. 요것도, 요거는 압축 파일, 요것도 압축 파일 해제해서 설치해야 돼. 귀찮으니까 윈도우에 할 때는 요 밑에 있는 윈도우 installer 설치하면 됩니다. 우리는 리눅스는 tar 점 gz 파일 요거 요걸 그대로 다운받으세요. 총 용량이 한 십일 메가밖에 안 되네요. 어, 다운받아 놓으면 내일 얘는 설치 진행할 거니까. 다운받고 나면 디렉토리, 다운로드 디렉토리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어. 그러면 아파치 통캣 구 점 공 점 팔이 점 tar 점 gz 그게 다운로드 되어 있으면 됩니다. 내일 할 거예요. 어. 요거 다운받 이십오 분 아직 안 됐나? 내일 바로 설치할 거니까 다 다운로드 받아 놓으세요. 다운 파일 저장, 파일 저장, 파일 저장, 파일 저장. 아, 그렇게 해도 되고, 아까 에프티피 프로그램 이용해서 윈도우, 리눅스 해도 됩니다. 응? 윈도우 다운받아서 써먹어도 돼. 근데 그냥 바로 받으면 돼. apache 점 org 아닌 것 같은데? 사이트가 apache 점 org 거기에 T 오른쪽에 오른쪽에 T가 있습니다. T에 오른쪽에 홈페이지 거기에 왼 상단에 이거 야옹 야옹 이거 눌러보세요. 그러면 다운로드된 홈페이지 홈페이지 거기에 보면 어, 케이알 이걸 다운로드 받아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기다려 봅시다.